근데 저, 저는 사실 김해일이라는 가수 이름이 저는 처음 듣는 것 같거든요.
네. 음. 음.
굉장히 낯설어요.
어, 그런 셈이죠. 왜냐하면요, 이분이 이십 대 굉장히 젊은 나이에 요절을 하셨거든요.
어쩌다가 어, 무슨 일이 있- 있었던 거예요?
네. 아, 이 사건이요, 우리 사회에도 정말 큰 충격이었던 사건인데요. 네. KTV 대한뉴스에 이 사건이 남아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지금 대연각 호텔 화재 현장 모습이거든요.
서울 대연각 호텔 화재 현장입니다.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아침에 발화해서 열여덟 시간 만에 진화된 이 불은 이백 명에 가까운 인명피해를 가져왔습니다.
아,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이날이 십이월 이십오일이었어요. 크리스마스 날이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에 어, 투숙을 하고 있었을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백 명 네. 가까운 인명피해를 가져왔고요.
헬리콥터까지 동원해서 구조 작업을 벌였지만은 솟아오른 불길을 피하지 못해 그대로 뛰어내리다 숨진 투숙객도 있었습니다.
예, 한마디로 제 시절은 뭐 안전관리가 엉망이었던 시절입니다. 안전관리에 대한 개념조차도 없던 시절이라 저런 일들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.
집을 짓는 사람들이 이게 반성해야 할 일입니다.
그 설마 김해일 선생님께서 거기에 투숙을 하신 거예요?
아, 맞습니다. 가수 김해일 씨는요, 천구백칠십 년 스물네 살의 나이로 돌아와요 충무항해를 발표했고요. 이후 군대에 갔거든요.
아.
근데 칠십일 년에 군대에서 휴가 나왔다가 저 화재 사건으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.